기부라는 말을 들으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이나 물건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농촌 재능 나눔을 통해 여러분의 재능을 기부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농촌 재능 나눔이란 개인 또는 단체가 가진 재능을 농촌에 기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재능을 기부할 수 있을까요? 농촌 재능 나눔은 크게 네 가지 분야로 분류됩니다. 벽화 그리기, 주택수리, 에스엔에스 교육 등의 지역개발 분야, 무료검진, 장수사진 촬영, 생활외국어 교육 등의 의료복지 교육 분야, 품목 재배, 병충해 관리, 수확물 가공 포장 등의 농림어업 분야, 포장 디자인, 제품 로고 제작, 생활법률 상담 등의 경영 마케팅 분야. 이 외에도 농촌에서는 여러분이 가진 다양한 분야의 재능을 기다립니다. 그럼 어떻게 재능을 기부할까요? 농림축산식품부가 설립 주관하고 있는 스마일 재능뱅크 시스템. 스마일 재능뱅크는 기부하고 싶은 재능을 등록하고 농촌에서는 재능받기를 신청함으로써 기부자와 농촌을 연결시켜주는 인터넷 기반의 지원 시스템입니다. 먼저 스마일 재능뱅크에 회원가입을 하고 재능 나눔의 형태, 희망지역, 분야를 선택해 재능 나누기를 신청하세요. 그 다음 재능 요청 마을 현황을 확인한 뒤 마을을 선택합니다. 그 후 자신의 전문 지식을 나눔한 재능 나눔자들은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재능 나눔 활동 확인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기부할 수 있는 재능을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재능으로 농촌을 환하게 밝혀주세요. 농촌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